이기환은 민생 신호등이다. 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운 때가 있고 잘 나간 때가 있는데, 빨간불 때는 좀 멈춰서 잘 한 번 더 생각하고 정리하고, 어, 파란불 때는 전진하는 뜻에서 어, 민생 신호등이다. 네, 경기도의회 경제노동위원회 이기환 의원입니다. 제가 이제 안산에 거주한 지 한 삼십오 년이 넘었습니다. 아이들의 교육을 좀 했습니다. 아, 태권도장과 아, 보습학원 음, 운영하면서 단체장이 됐어요. 학원연합회장. 그때는 학원이 천 개가 넘었어요. 한 천이백여 학원이 있었는데 그 천이백여 학원의 대표, 어, 연합회장을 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체장으로서 그 리더십, 또 지역사회 봉사 이런 것 등등이 좀 눈에 띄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그때 당시 이제 천정배 국회의원이 있었는데요. 이제 그분이 저를 좀 발탁을 한 거죠. 시의원 한번 해보겠냐라고 해서 해보겠습니다라고 해서 시작하게 된 겁니다. 그때 당시 이제 아이들의 그 미래를 위해서 경시대회 같은 게 좀 많았어요. 피아노, 웅변, 뭐 속셈, 영어 말하기 대회, 에, 컴퓨터 경진대회 등등이 있었는데, 아이들이 부담해서 어떤 대회에 출전하는 것보다는 어, 그런 지자체에서 부담을 해서 대회를 좀 치르고 싶은 생각이 좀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제도권 안에 들어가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좀 일을 해봐야 되겠다, 그런 것도 마음이 컸던 거죠. 예, 그래서 이제 안산시의회를 좀 두들겨 본 겁니다. 우리 안산에 이제 그 일제강점기 때 아픈 역사가 있어요. 천구백사십이 년부터 이제 거의 팔십 년대까지 사십여 년간 선감학원의 그 아이들을 그 부량아라는 그 명목을 씌워서 그 대부도라는 그 섬에 뭐 가두었다고 표현할 수 있죠. 거기서 이제 생활하게 했는데 불량아로 지목이 됐지만 부모가 있는 아이들도 거기 섞여 있었거든요. 뭐 강제 노역장. 그러니까 대부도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 이제 소금이 생산 많이 됐지 않습니까? 소금이 생산되는 그런 현장에 애들이 노동 착취를 당한 거죠. 도망을 가려고 하다가 잡히면 좀 매를 많이 맞고 바다 건너서 또 물에 빠지기도 하고 거기서 뭐, 뭐 사망했다는 설도 있습니다만, 지금 이제 생존자들이 있지 않습니까? 과거에 살아왔던 그런 실상을 직접 듣기도 했고 그 역사가 있는 현장에도 한번 가보았고 뭘 좀 지원한 게 좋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우선 조례를 개정하게 됐고, 인권유린에 대한 그런 보상 차원에서 생활비라든지 의료비라든지 얼마 되지 않지만 그래도 어, 선감학원 조례를 발의해서 그분들에게 직접 지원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보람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주변에 이제 그 하다못해 식사를 하러 가거나 지나가면서 상인들이 장사하는 모습을 많이 보면 늘상 지나가는 곳에 손님이 과거에는 좀 붐볐었는데 뭐 꽉 찼던 그런 매장에 뭐 한 두세 테이블밖에 눈에 안 띄는, 또 직접 그분들을 만나서 뭐 물어보면 과거에 아이엠에프보다 더 어렵습니다라는 얘기를 쉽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정부, 정부나 국회에서 할 일도 있겠지만 저는 도의원으로서 도의원으로 역할은 직접 이제 소, 소상공인들과 밀착이 돼서 뭐 통큰 세일이라든지 이런 것 등도 어, 지원을 해서 좀 소비를 촉진하는데 힘을 썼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일들을 좀 더 열심히 해보고자 합니다. 어, 한 십오 년 전에 지금 안산이 멈춰 있어요. 그때 인구나 지금 인구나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찌 보면 도시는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후를 보고 키워가야 되는데 기존에 있는 예산만 갖고 뭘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세월만 간 거죠. 안산은 사실 그 교통이 굉장히 좋습니다. 뭐 역세권이 굉장히 좋은데 어느 도시나 도시의 팽창은 역세권부터 확대해 가는데 안산은 역세권이 지금도 풀밭으로 돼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신길온천역이라는 곳이 있는데 전철 사 호선이 지나간 곳인데 지금 양쪽에 다 이제 풀밭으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초지 역세권이 이제 케이티엑스까지 들어서는데 그곳이 한 십오 년 전에 전국 최초 야구 돔구장을 짓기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자체 의회까지, 시의회까지 통과됐었는데 그 다음 시장이 백지화시켜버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게 십오 년 전에 멈춰 있는 거죠. 지금도 풀밭이에요. 외자 유치를 할 수 있고 국비라든지 정부에서 그런 예산들을 좀 최대한 끌어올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겠죠. 그래서 몇 년 후, 십 년 후, 이십 년 후를 설계해서 그걸 추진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. 지금도 지역에서 그렇게 얘기들을 많이 해요. 뭐 민원 박사, 너무 과분한 말이죠. 민원 박사라는 얘기가. 정말 일을 잘했다. 아, 이기환 의원이 경기도 의원으로서 정말 그런 민생을 돌보는데 일 등이다. 이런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.